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좋은 소식이 있다. 바로 자기 자신이 얼마나 위대해질 수 있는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베풀 수 있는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이뤄낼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큰 잠재력이 있는지 모를 만큼 한계가 없다는 것이다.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 커다란 거인이 숨어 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을 자신감이라고 소개한다. 근거가 없어도 늘 끓어오르는 자신감을 갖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자. 안녕하십니까. 책마을 산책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출판사 위너스북에서 펴낸 오구라 히로시 지음 서른과 마흔 사이입니다. 이 책은 30대를 맞이한 이들을 위해 가슴 뛰는 액션 플랜을 제공하고 먼저 30대를 빛나는 발걸음으로 통과한 선배들의 울림 깊은 메시지와 30대에 알지 못하면, 깨닫지 못하면, 이루지 못하면 평생 후회하는 일들에 대해 보석 같은 조언들을 담고 있습니다. 저자는 30대의 인생의 진검승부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저자가 만난 수천 명의 CEO를 통해 얻은 말들을 소개해 봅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절을 꼽으라면 단연 30과 40 사이 30대입니다. 20대까지는 선배들에게 배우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30대에는 자기의 주도적인 삶이 펼쳐집니다. 30대는 인생의 절정기이자 황금기이자 혁명기입니다. 누구에게나 30이란 나이는 공평하게 주어집니다. 모든 걸 깨끗이 지어내고 다시 스타트 라인에 서야 합니다. 이 책의 효용을 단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라. 인생의 절정기인 30대에 프로페셔널이 완성되고 30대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전체 인생의 밑그림과 청사진이 송두리째 달라진다고 합니다. 이 책은 남다르고 탁월한 준비와 전략을 통해 자신의 삶과 일터를 풍요하게 가꾼 30대 프로페셔널들의 성공 노하우를 담고 있으며 또한 인생의 전체가 결정되는 30과 40 사이에 이루어야 할 최고의 인생 전략들을 담고 있는 이 책이 자신의 삶의 지혜로운 항법사이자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30대에 이루지 못하면 평생 후회하는 70가지 중 오늘 몇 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을 통해 오늘도 좋은 휴식과 평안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과거에게 먹이를 주지 마라. 고민과 걱정은 언제나 과거지향적이다. 과거지향적인 사람은 몸도 마음도 늘 뒷걸음질 친다. 그리고 모든 뒷걸음은 후회와 상처를 남긴다. 뒷걸음질 치지 않는 방법은 단 한 가지다. 즉, 과거와의 결별이다. 나 또한 30쯤에 좀 더 잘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던 일들에 대한 후회와 상처에 발목을 잡혀 있었다. 비유하자면 지금 알고 있는 것을 그때도 알았더라면 과 같은 생각에 사로잡혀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었다. 별반 기대 없이 들어간 직장에서 별반 기대 없는 날들을 심드렁하게 맞이하며 하루하루를 연명했다. 좀 더 열심히 공부했더라면, 좀 더 영리하게 사람을 사귀었더라면, 세상의 변화를 좀 더 일찍 깨달았다면, 좀 더 넓은 세상을 여행했더라면. 그러던 어느 날 40대 초반에 대기업 이사로 파격 승진한 학교 선배를 만났다. 그는 그를 알고 있는 모든 사람의 선망의 대상이었다. 나는 그에게 당시 내가 겪고 있었던 30즈음의 무미건조함과 앞이 보이지 않는 고민에 대해 털어놓았다. 그러자 그는 빙긋 웃으며 다음과 같은 말을 들려주었다. 내가 30대를 후회 없이 보낼 수 있었던 건 단 하나의 메시지 때문이었네. 그건 바로 과거에게 먹이를 주지 말아였네. 과거는 누구도 되돌릴 수 없지. 그럼에도 과거에 자꾸 먹이를 주면 미래를 키울 양식이 바닥나고 만다네. 그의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찬물 한 바가지를 머리에 뒤집어 쓴 느낌이었다. 정신이 번쩍 났다. 그렇다. 과거는 그 누구도 되돌릴 수 없다. 되돌릴 수 없는 과거에 먹이를 주어 자꾸만 그 몸통의 굵기를 불리는 건 아무런 의미와 가치가 없는 일이다. 그는 또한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 하지만 막상 과거에 먹이를 주지 않기란 쉽지 않은 일이지.
후회는 언제나 예측할 수 없는 파도처럼 불쑥불쑥 우리 인생을 덮치게 마련이니까. 그럴 때는 다음과 같이 하면 효과적이라네. 즉 생각을 멈추는 것일세. 물론 이 또한 결코 쉽지 않지. 나도 처음에는 생각을 멈추지 못해 몇 시간이고 무의식적으로 과거에 젖어 있곤 했으니까. 하지만 방법은 그뿐이라네. 아주 사소한 일일지라도 지금 당면한 일에 정신을 온통 집중해 보게나. 청소를 한다거나 설거지를 할 때도 아주 최선을 다해 그 일에 집중하게. 그러면 생각할 겨를이 없어지고 시간을 매우 알차게 활용했다는 느낌이 들 거야. 바로 그 느낌이 중요하네. 그 느낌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훈련을 반복하면 결코 과거의 먹이를 주는 일 따위는 하지 않게 될 걸세. 과거의 먹이를 주는 생각을 그만둔 후 나이 30대는 거짓말처럼 달라졌다. 하루하루가 소중했고 잠자리 들면 유쾌하고 행복한 피로가 엄습하면서 숙면을 취할 수 있었다. 해야 할 일이 산더미인데 되돌릴 수 없는 과거로 뒷걸음질 치면 산더미는 결코 넘을 수 없는 높이로 자라난다. 지금도 나는 과거의 후회가 떠오르면 그 즉시 멈춰서서 나 자신에게 큰 소리로 명령을 하곤 한다. 멈춰, 스톱. 상처는 저절로 아물게 마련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치유는 오늘 그리고 내일이다. 어떤 경우에도 결코 과거에게 먹이를 주지 마라. 한 권의 책을 100번 읽어라. 마하트마 간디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사람은 되고 싶다고 생각한 대로 된다. 자동차왕 헨리 포드는 또 다음과 같이 말했다. 성공을 거머쥐는 방법은 단순하다. 된다고 생각하면 되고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비단 이들뿐 아니다. 인류의 역사와 세상을 바꾼 수많은 현인들은 모두 이와 같은 말을 남겼다. 즉 인간은 자신이 생각한 대로 된다. 스스로 자신을 규정하는 정체성에 따라 자아가 완성되어 간다. 시중서점에 나가보면 젊은 30대를 위한 자기계발서들이 풍성하게 진열되어 있다. 그 책들에 등장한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한 가지로 귀결된다. 성공하고 싶다면 자신의 모습을 마음에 새겨야 한다. 즉 성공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긍정적 암시를 반복하고 이미지를 그려본다.
그렇게 잠재의식 속에 목표를 새긴다. 이를 습관화하면 잠을 자는 동안에도 깨어있는 시간에도 잠재의식 속에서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게 된다. 그리고 의식 이상의 큰 힘을 가진 무의식이 마침내 행동을 변화시킬 것이다. 이를 통해 자신이 상상한 것과 같은 인간이 되어간다. 이처럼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자기계발서들에 대한 비판도 만만치 않다. 즉, 많은 독자들은 책장을 덮고 다음과 같이 탄식한다. 뭐야? 뻔한 얘기들이잖아. 하나같이 천편일률적이고 뻔한 얘기들이라고 생각한 이유는 뭘까? 그렇다. 책을 머리로 읽기 때문이다. 열정과 긍정을 갖고 책을 읽지 않기 때문에 가슴에 와닿지 않는 것이다. 세상의 로또 당첨번호와 같이 성공 당첨번호를 하나하나 알려주는 책은 없다. 성공한 사람들의 독서 목록은 당신의 독서 목록과 별반 다를 것이 없다. 성공한 사람들만 읽는 비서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오직 비서만을 찾아다니는 탓에 다른 책들은 모두 뻔한 이야기로 읽히고 마는 것이다. 나와 친분이 있는 한 대기업의 이사는 언젠가 다음과 같은 조언을 들려주었다. 30대에는 100권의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권의 책을 100번 읽는 것도 중요합니다. 100번쯤 읽으면 세뇌가 되거든요. 성공한 사람처럼 살고 있다는 느낌 같은 겁니다. 즉, 성공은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 얻을 수 있는 결실이 아닙니다. 성공은 이미 성공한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얻을 수 있는 성취입니다. 30대에도 20대와 비슷한 고민과 번뇌에 휩싸이는 사람은 매 상황을 열정보다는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열정 없는 책 읽기는 열정 없는 지식만을 생산할 뿐이다. 하지만 성공이란 다른 그 무엇보다도 열정을 먹고 자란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제 아무리 뻔한 이야기라 할지라도 가슴 두근거리며 펄떡이는 열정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라. 그러면 그 느낌이 사뭇 달라질 것이다. 열정을 가지고 끊임없이 반복하면 절대 되고 싶지 않은 미래에 대한 고민이 사라진다. 하지만 열정 없이 최악의 미래를 떠올리면 결국 그렇게 되고 만다. 그래서 성공에 관한 책들은 한결같이 절대 부정적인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고 주문하고 있는 것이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은 인생의 옵션 사항이 아니다. 이는 인생의 필수적인 의무사항이다.
한 번 더 넘어져라. 20대의 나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파블로프의 개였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만 신경 쓰는 바보였다. 당시 내 속에는 스스로를 곧추 세워줄 심지가 없었다. 그래서 남들의 작은 행동, 한마디에 좌우돼 우왕좌왕 길을 잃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다 보니 누군가로부터 비판을 받거나 좋지 않은 소리를 들으면 금세 의기소침해졌다. 나중에는 주변 사람들의 진심 어린 충고가 마치 나를 모욕하는 것처럼 들렸고 칭찬마저 조롱으로 느껴졌다. 누군가 한마디만 건네도 금세 얼굴이 붉으락 푸르락해지고 화를 내는 일이 잦아졌다. 마치 주인의 발자국 소리나 종소리만 들려도 침을 흘리는 개처럼. 지금 생각해도 부끄러운 기억이다. 그러나 20대의 나에게는 여유가 없었다. 그래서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조차 깨닫지 못했다. 당시에는 상대방이 나에게 상처를 주지 않도록, 나를 싫어하지 않도록 매일매일 사람들의 얼굴색을 살피느라 정신이 없었다. 마치 넘어진 것이 두려워 일어설 생각조차 못하는 겁쟁이와 같은 삶을 살고 있었다. 서른이 될 무렵의 어느 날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다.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좌지우지되는 피곤한 삶을 살고 싶지 않았다. 일주일 동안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겨우 깨달았다. 내가 고통스러웠던 것은 나를 비판하는 사람들 때문이 아니었다. 그들의 말을 바보처럼 정직하게 받아들였던 나 자신이 문제였다. 나를 비판하는 사람들과 함께 스스로를 몰아세우던 나에게 원인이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다. 동시에 내 허락 없이는 누구도 나를 바꿀 수 없다는 것도 알게 됐다. 나는 그저 바보처럼 나를 평가하고 깎아내리는 사람들에게 나를 모욕하라고 허가해주고 있었다. 이를 깨닫고 나니 모든 것이 거짓말처럼 쉬워졌다. 나는 우선 그동안 방관하고 있던 허가를 내주지 않기로 했다. 남들이 무슨 생각을 하든 무슨 말을 하든 그것은 그들의 자유다. 하지만 나는 다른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기로 결심했다. 내 안의 기준, 내 마음의 목소리만이 나를 움직일 수 있다고 스스로에게 선언한 것이다. 그러자 점점 마음이 편해졌다. 타인의 반응에 우왕좌왕하지 않게 되고 마음에도 여유가 생겼다.
이제 나는 스스로 인생을 진두지휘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 운동을 마친 것이다. 이렇게 나는 또 다른 방식으로 그동안 잃어버렸던 내 인생의 일부를 돌려받았다. 생각의 변화가 일어날수록 그동안 나를 지배하던 막연한 두려움도 사라졌다. 다른 사람들의 말을 웃어넘기는 여유와 나를 위한 충고로 받아들이는 현명함을 알게 된 것이다. 넘어진 것이 두려워 일어설 생각조차 못했던 나는 과감히 새로운 세상을 향해 발을 내디딜 용기를 얻었다. 혹시 걸음마를 배우는 아기를 본 적 있는가? 걸음마를 배우는 아기를 잘 살펴보라. 한 번에 번쩍 일어서서 걷는 아이는 없다. 일어서다가 쿵하고 넘어지고 한 발짝 내딛다가 다시 주저앉는다. 아기가 걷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는 평균 2000번을 넘어져야 한다. 만일 아기가 걸음마를 배우면서 실패한 경험을 바탕으로 난 안 된다라는 자기 믿음을 구축해 포기하면 평생 걸을 수 없다. 하지만 아기는 평균 2000번을 도전하고 오로지 집중하며 열정을 기울여 마침내 걷기에 성공한다. 공원에 나와 노는 아이들을 보면 저 작은 체구로 어떻게 저렇게 온종일 뛰어다닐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곤 했다. 이제와 돌이켜보니 무려 2000번을 넘어지고 걷는 법을 배웠다면 걷고 뛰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알 것 같다. 나는 자신을 비관하거나 핑계를 대며 변명하지 않기로 했다. 넘어지면 훌훌 털고 다시 일어나 다시 걸으면 된다는 진리를 깨달았기 때문이다. 그 사이 내 발에는 여러 개의 물집이 생길지도 모른다. 그리고 아픔을 무디게 할 굳은 살이 알맞은 두께로 자라날 것이다. 딱딱하고 거칠어진 발바닥이 오래 입은 옷처럼 편안해지면 더 이상 세상 어떤 길도 두렵거나 낯설지 않을 것이다. 그때 힘차게 걸어 나간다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다. 안 되면 다시 하면 되고 모르면 공부하면 된다. 이는 당신이 발전하고 성공의 꿈을 이루는데 아무 문제도 없다는 뜻이다. 한 번 더 넘어진다고 달라지는 것은 없다. 하지만 그것이 반복되는 과정에서 당신은 누구보다 눈부시게 성장할 것임을 기억하라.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마음은 아주 가벼워질 것이다.
매일 한 편의 시를 읽어라. 성공한 사람의 거짓말에 속아서는 안 된다. GE의 잭 웰치와 파나소닉의 창업자 마쓰시타 고노스케는 30대 비즈니스맨들에게 다음과 같은 조언을 들려주었다. 불가능하게 보일 정도로 원대한 목표를 설정하라. 그리고 그것을 반드시 달성하라. 하지만 이는 거짓말이다. 사실 그들 또한 처음에는 작고 단순한 일부터 시작했다. 그러다가 탄력을 받고 티핑 포인트를 돌파하면서 담대한 목표에 눈을 뜨기 시작한 것이다. 처음부터 원대한 목표와 꿈을 향해 일로 매진한 것이 아니다. 기회를 차근차근 준비하다 보니 결국 기회가 그들을 찾아간 것이다. 이를 다시 말하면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다는 것이다. 그 순서를 임의적으로 바꾸려고 하는 사람은 뒤죽박죽한 삶을 살고 만다. 서문도 읽지 않은 채 책의 결론부터 펼쳐드는 사람은 그만큼 빨리 싫증을 내고 지쳐버린다. 세간에는 바쁜 비즈니스맨들을 위해 도서 요약본 서비스를 하는 업체가 성업 중이다. 400페이지가 넘는 책을 100페이지짜리로 축약해 독서통신 교육을 하는 업체도 각광을 받고 있다. 하지만 이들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 가운데 성공한 자는 거의 없다. 다른 사람이 요약해준 것을 읽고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한 권의 책 안에는 그것을 집필한 저자의 피와 땀이 행간마다 스며들어 있다. 독서란 바로 그 열정 어린 행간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독서는 고통을 즐기는 작업과도 같다. 그런데 그 같은 고통을 생략한 채 결론을 얻으려는 시도는 결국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는 결과를 낳는다. 한 문장 한 문장 손으로 짚어가며 탐독한 사람을 결코 이기지 못한다. 언젠가 직장 후배가 나를 찾아와 인생 상담을 한 적이 있었다. 그때 나는 말없이 매일 한 편의 시를 읽을 것을 권유했고 내가 감명받았던 시인의 시집 한 권을 선물로 주었다. 그러자 그는 황당하다는 듯 나를 쳐다보았다. 선배님, 시를 읽으라고요? 제가 왜 시를 읽어야 합니까? 저는 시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체 시가 지금 제 고민에 무슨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네는 태어나서 지금껏 한 번도 시를 읽어본 적이 없나? 읽긴 했었죠. 고등학교 때 교과서에서요. 아니, 그건 그저 대학 시험을 위해서 주제가 어떻고 소재가 어떻고 그 문학사조가 어떻고 자네의 문학 담당 교사가 불러주는 대로 시문 옆 여백에 필기나 하고 말았겠지. 하긴 그렇습니다. 사실 제대로 읽어본 적은 한 번도 없군요. 그래서 읽어보라는 거네. 정말 진지하고 빛나는 인생을 찾고 싶다면 매일 한 편씩 이 시집을 탐독해보게. 그저 마음이 가는 대로 읽어보게나. 그러고 나서 다시 나를 찾아오게. 그리고 두 달 후 그는 다시 나를 찾아왔다. 그의 눈빛은 몰라보게 달라져 있었다. 깊이가 있어 보였고 말투 하나하나에 그윽함이 묻어났다. 선배님 말씀대로 처음엔 지루하고 괴로웠지만 한번 속는 셈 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 편씩 읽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제가 몰랐던 세계가 들어있더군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제 삶과 일상, 일, 가족들을 반추해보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어요. 정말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그 후 그는 뜻이 맞는 사람들과 문학 커뮤니티를 만들어 정기적으로 시 낭독회를 갖기도 하고 더 많은 시인들의 작품을 감상한 일을 인생의 즐거움으로 삼았다. 나아가 등단까지도 꿈꾸며 틈틈이 자신의 시를 쓰고 다듬고 고치면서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나갔다. 이처럼 당신이 전혀 몰랐던 인생의 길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불가능할 정도로 원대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너무 꽉 짜여진 빈틈없는 인생만을 강요받는 것이나 다름없다. 작고 사소하지만 다양한 일들을 접하고 경험해보라. 그러면 생각지도 못했던 당신의 삶을 찾을 수도 있다. 나 또한 남들처럼 불가능해 보일 정도로 원대한 목표를 처음부터 설정해서 실패한 적이 몇 번이나 있다. 지금 근무하고 있는 회사의 매출 목표도 그렇다. 그것은 자신에게도 회사에게도 사원들에게도 패배하는 습관을 길러주는 결과를 낳았다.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짓인지를 깨닫고 나서는 새롭게 궤도 수정을 하게 되었다. 먼 길을 돌아온 것이다. 먼 길을 돌아오다 보니 그간 발견하지 못했던 새로운 길들도 많이 알게 되었다.
성공한 사람은 진실을 말해주지 않는다. 성공하기 전에 실패를 감추고 멋진 모습만 이야기한다. 그것만 믿고 처음부터 무리하면 안 된다. 순서를 지켜야 한다. 순서를 지키면 새로운 길을 만나게 될 것이다. Nothing의 시체를 높이 쌓지 마라. 야구선수 중에서 타율이 3할이면 일류 선수다. 그러나 잘 생각해보자. 3할 타자는 바꿔 말하면 7할은 실패한 타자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여기에 있다. 결심한 일을 지속하지 못한다고 해도 상관없지 않은가? 실패했다면 몇 번이고 다시 하면 된다. 당신이 일찍 일어난 습관을 들이고자 매일 아침 5시에 기상하기로 정했다고 해보자. 그리고 며칠 동안은 그 시간에 정확히 일어났다. 5시가 되면 어김없이 알람시계가 울린다. 아직 밖은 캄캄한 밤처럼 어둡다. 그러나 전날 늦게까지 잠에 들지 못한 당신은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이 정말 힘들다. 30분만 더, 아니 1시간만 더 잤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 오늘만, 오늘 하루만 더 자고 싶다. 그리고 당신은 그만 7시까지 자고 말았다. 자, 당신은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제 끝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역시 다시 일어나는 것은 무리라고 포기하자고 생각할 것이다. 그렇다면 그 생각은 잘못된 것이다. 정한 일을 100% 하지 못해도 좋다. 70%라도 좋고 50%라도 좋다. 지금까지 한 번도 5시에 일어나 본 적이 없었던 당신은 몇 번씩이나 5시에 일어날 수 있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진보한 것이 아닌가? 정한 것을 지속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처음부터 완벽을 추구한다. 하지만 완벽에 도달하기 위해 들이는 노력에도 단계가 있고 수준이 있다. 하루 1시간도 어떤 일을 위해 노력을 하지 않았던 사람이 크게 깨달은 바가 있어 하루 10시간 노력하겠다고 마음먹었다 할지라도 결코 10시간 노력을 할 수 없다. 노력은 마음먹기에 달려있지 않다. 노력의 양은 하루아침에 획기적으로 늘어나지 않음을 먼저 깨달아야 한다.
할 수도 없으면서 100%를 목표로 삼는다. 자신의 키 이상의 너무나 큰 목표를 세워서 예상대로 실패를 하고 역시 불가능하다며 포기한다. All or nothing의 사고방식에서는 끝내 nothing만을 선택하는 결과를 초래한다. 새벽 5시에 기상하는 아침형 인간이 되겠다고 결심했다면 일주일에 3일 정도를 목표로 정한다. 그러다가 이마저도 벅차다고 생각한다면 일주일에 이틀만 지켜도 충분하다. 중요한 건 완벽이 아니라 한 번이라도 목표에 도달하는 것이다. 한 번 목표에 도달하면 두 번, 세 번은 그만큼 더 쉬워진다. 결코 주변에 nothing의 시체를 산처럼 높이 쌓지 마라. 30대가 되면 성공에 대한 열망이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해지는 탓에 실패가 그림자처럼 따라다닌다. 그때마다 절망하다 보면 절망에 익숙한 삶을 살고 만다. 30대에는 완벽한 실패를 하지 않는 것이 성공보다 더 중요하다. 완벽한 실패란 다시는 시도하지 않는 재기불능의 상태를 의미한다. 이 같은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선 3할만 친다고 생각하라. 그리고 3할을 위해 바쳐진 7할의 실패를 사랑하라. 그 7할의 실패가 없었다면 결코 3할의 타율을 기록할 수 없었을 테니까 말이다. 당신이 현재 무수한 시작을 하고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30대를 탁월하게 보내고 있는 것이다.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끝이 있다. 1타수 1안타로 타율 10할을 기록했다고 할 수 있겠는가? 진정한 3할 타자는 수백 차례의 타석에 들어설 때 완성된다. 몇 개의 안타를 쳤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몇 번의 타석에 들어섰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또 명심하라.